그냥 좀 매콤하게 좀 해주시면.
예?
네, 네네.
네, 매콤하게. 좀 매운 것 좀 썰어줘야지.
네, 매콤하게 해서. 아, 여기 이제 수제구나. 바로 이렇게.
어?
이야, 수제로 바로 이렇게 해주시네. 네. 바로 무침.
알타리 좋아해?
네?
알타리.
알타리가 뭐야? 뭐예요?
총각무.
총각무? 아니, 이거면 괜찮아요.
먹어도 될까? 깨지고.
깻잎 괜찮아요.
깨지 먹어? 많이 먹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안 먹어. 안 좋아. 파김치만.
파김치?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네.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어.
알았어, 알았어.
맛있다. 김치 맛있네. <laughs> 한국식 오마카세요?
어?
아니, 내가 이게 방송 중에 있는데, 네.
아.
여기 이제 사람들이 지금 있어요. 150명이.
어.
한국식 오마카세, 한국식 레스토랑이래요, 여기가.
아.
네, 네. 레스토랑 아시죠?
아, 그래, 알아, 내 스타일.
네, 네, 네.
옛날에 여기 방송국에 저런 사람들이 요국에서 저거 해놓고 저녁에 와서 밥 많이 먹었거든?
네.
근데 그걸 끝나고 나서 이제 안 오더라고.
어,
이제 여기다가 저거 식도를 해놓고 맨날 왔었어.
네. 아, 진짜로? 여기, 오,
우리 집은 많이 왔어. 한 번 딱 먹고 가서, 그 이제 오야지가 먹고 갔어. 그러더니 그 다음에 계속 이런 사람들이 막 오더라고.
아, 오야봉? 김두한이? 네. 아니, 여기 촬영을 많이 해. 여기가 이제, 여기가 약간, 아니, 동네 비하하는 건 아니고, 약간 좀 옛날 집들이 많잖아.
그렇게 촬영 많이 오더라고. 그래. 맞아, 그래. 그래서, 맞아.
그 동네 그 느낌이 있잖아.
그래서 많이 오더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한참 작년에 많이 댕겼거든? 근데 올해는 좀 뜸하더라고.
그러니까, 촬영 많이 하더라.
응.
이모님은 여기 이거 매매예요?
응?
매매?
네네?
여기가 이제 자기 집이야?
아니요.
세?
세.
네, 그러면 큰일 났네, 이거. 집값 오를 텐데.
올라가 말은 상관이 뭐 있어.
왜냐면 여기 재개발 들어가면 돈 또 적으니까 빨아먹을 수 있잖아.
어. 이게 재개발은 되는데, 개인 재개발은 나 우리한테 아무 상관 없어.
이야. 네.
개인 재개발은 나한테 아무 이야기 없어.
밥을 이제 주셔. 밥 주셔. 맛있겠다. 이거 진짜 완전 그거다.
어?
네? 아, 이야, 밥도 이거 고봉밥으로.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어.
네.
저거 국물 좀 줄까, 국물?
무슨 물이야?
저거 아침에 된장국 끓였나? 내가 콩나물, 아, 없다, 없다.
없어. 네, 뭐야, 이거.
김치 국물, 김치.
아니. 됐어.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어.
그래서 여기 물 먹어, 먹어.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저거 안 되겠구나.
네. 같이 한 그릇 하셔, 그럼. 어차피 나 많아가지고 못 먹는데.
응?
같이 한 그릇 해요, 여기.
응?
많아서 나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어서 먹어서 많이 먹어. 쌀쌀 많이 먹어. 이런 거 하루 다니면 이런 것도 잘 많이 먹어야 돼, 고기도.
아, 먹어.
옛날 촬영사에 많이 다니는, 작년에는 많이 다니던데. 올해는 저거 뜨거더라고.
와, 맛있어. 야, 맛있다. 내가 이 맛집 팁이거든요.
어.
맛없으면 맛없다 하는데, 맛있네.
그리고 맛집이라고 해.
잘하시네, 음식.
맛집이라고 써. 해갖고 저거 해. 촬영해. 그래갖고 저거 다 띄워. <laughs> 여기 풍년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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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맛있다.
북가좌동 상거리, 장어집 바로 뒷골목, 풍년식당.
<laughs> 야, 한번 진짜 먹어봐라. 여기 근처 살면.
상추 겉절이 해줄 거야? 상추 겉절이?
많아,
안 먹어? 아니, 돼지고기 먹으니까 내가 그거 해주려고.
음식을 다 손수하시나 봐, 여기.
내가 오래 했지. 30년 더 했어, 내가.
8년 됐다며, 약간.
이 장사를 30년 더 했어.
야, 근데 지키차야, 이게 야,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고 맛있어, 맛있어. 약간 인위적이지 않은 가게에서 파는 맛이 아니야. 진짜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맛. <clears throat>
그래, 그 음식이야. 엄마 음식.
맞아.
우리 집은 엄마 음식.
아, 그럼 여기 현금 뽑아줘야 되나?
어?
현금으로 드려야 되나?
현금 있으면 현금 주고.
응, 돈 뽑아서 드려.
현금 있으면 현금 줘. 현금이 좋지, 나는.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 몸에다가 문신을 왜 하는 거야?
제가 이제
어? 좀 강하게 먹으려고?
여기 북가좌동 한 십몇 년 살았어요, 제가.
어. 어.
여기 옛날에 이제 정리 안 됐을 때 제가 이제 좀 오야지였거든, 내가 여기. 네.
아.
애들 내가 막 해 때려주고 그랬거든요, 옛날에. 근데 지금은 정신 차리고 맛집TV 운영하는.
그런 거야?
네. 옛날에 나 깡패였어요.
그랬어?
네, 여기 내가 주름 잡았지. DMC 여기.
근데 그 인자는 정답이 됐어?
이제 정신 차렸지.
그러지 말고 좀 잘하고 살아.
응.
그래, 못 드는 거.
응.
부모 욕 느껴.
맞아.
그럼, 좋은 부모를 갖다가 나쁘게 만들는 거. 자식들이 잘못되면 알았어?
응, 응.
그런 것을 생각해. 그러면 그거 지우려면 힘들다며?
지우려면
어?
문신하는데 100만 원.
어?
만약에 100만 원이에요.
돈이 많이 들어? 어.
지우는데 1,000만 원 들어.
1000만 원?
네.
어머나.
10배 더 비싸.
근데 뭐더라 그거를 맨날 해, 그렇게 하냐고. 아이고, 미쳤구만. 에휴, 세상에.
그러니까 미쳤지.
아, 지우려면 그렇게 많이 들어?
요즘에 막 개나 소나 문신하고 애새끼들 맞잖아요.
어? 어?
누가 여기서 뭐 깡패들이나 뭐 자릿세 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뭐.
자릿세 달라 그래?
누가?
여기 깡패들이 와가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 여기는.
그거 있으면 전화해.
여기는 그런 사람 없어.
내가 와가지고
여기는 다 착한 사람들이 살더라고.
있으면 와서 제가 그 혼내줄 테니까.
저기 모래내 쪽에 옛날에 그런 사람이 많았거든. 근데 지금은 없어, 거기도. 다 없어져 버렸어. 옛날에 내가 66, 7, 될 때 그때 그 안에부터 그때는 그 모래내가 깡패들이 엄청 많았어. 근데 그거 다 없어졌어. 거기도 하나도 없어, 이제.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자기 올게요, 여기.
다음에 또 와.
몇 개가 얼마예요? 10,000원?
10,000원.
야, 싸네.
그냥 노인네가 하니까 만 올리고 그냥 하는 거야.
고기도 내가 많이 해줘. 넉넉히 먹으라고.
응.
특히 젊은 사람들 오면 내가 더 많이 해줘.
예?
손주 생각하고, 아들 생각하고.
근데 이사 가도 어차피 홍제동으로 가니까 가까우니까 또.
그렇지. 어.
아니, 나 근데 이거 진짜 과장하는 게 아니고 요 근래 먹었던 제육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다음에 회식 한번 해야겠다, 진짜 이거.
어?
아니, 우리가 그 패거리가 있어요, 패거리가.
회식하려면, 아,
그 포털이라는 애가 있고, 뭐 15강이라는 애가 있고, 그리고 또 한 명 애가 좀 띠해. 장애인이야. 장애가 있어.
어.
그래서 데리고 와가지고 회식 한번 하려고.
그래. 저 많이는 못하고 이건 한 8명은 돼, 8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5명은 넉넉해.
응.
4명, 5명.
아,
그래서 손에 맛이 나오는 거야, 내 손에서. 그래갖고, 어?
그러면은 잠깐 계셔요, 여기. 바로 돈 뽑아올게. 이거 냅두고. 돈 뽑아올게.
어.
응. 이거 냅두고 갔다 올게.
돈 없어?
아니, 카드야.
카드에 그러면, 카드 하라고.
카드 해도 돼요?
카드에. 카드에. 아, 있으면 해결 안 하는 거지. 카드에. 카드도 많이 안 나와. 조금 적어. 조금 빠지더라.
잠깐만요. 어? 잠깐만. 아, 나 왜 카드가 없어졌지? 잠깐만. 아, 나 이거 연기하는 게 아니고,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여기에 원래 넣어놨던데 카드 어디 갔어?
어?
콜라 어떻게 샀어, 내가?
뭐?
네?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잠깐만, 당황하지 마시고 돈 드릴 거예요. 도망 안 가. 잠깐만. 계좌 이체 되나?
계좌이체 되지.
계좌번호 하나만 불러주다.
계좌이체 하라고.
그러니까, 아니, 나 이거 지금, 나,
통장에 넣으라고. 거기서 들어온다고?
잠깐만요. 야, 얘들아. 내가 10,000원 줄 테니까 누가 한 명만 여기 계좌로 이체해주면 안 되니? 10,000원? 제발.
어?
내가 이따 보내줄게. 나 이 폰으로 보내야 돼, 또. 아, 내 카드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아, 드릴게. 나 그렇게 양아치 아니야. 드릴 건데, 잠깐만. 그 계좌번호. 아, 칠가이 형님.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따 드릴게요, 형님. 그 계좌번호, 나, 보여줘.
아니, 그 시를 갖고 와야 계좌번호 해주지.
계좌번호 불러줘.
아니, 막 보다 해봐.
네.
0 3 0 0 3 0 또 3 0 1 또 0 4 또 1 4 4 또 5 1 9.
030 301 04 144 5 1 9. 어디네?
저기, 국민은행.
국민은행?
어.
성함이 어떻게 돼요?
박성민.
아, 형님?
거기 나오지, 이제 해지, 나오면.
아, 형님. 아니, 여기 형님들이 계셔서. 형님이세요, 이름이?
박성민.
형님.
형제한테 바뀐 거야, 형제.
그, 칠가이 형님, 그, 한번, 제가 이따 10,000원 꼭 드릴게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봐봐, 봐봐.
응, 들어왔어.
봐봐, 봐봐. 10,000원 맞나? 봐봐.
왔다.
어.
소리 나잖아.
아, 보내. 나, 저 들어왔죠?
아니요, 형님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나 카드가 없어서 갑자기. 들어왔죠, 10,000원.
나도 들어왔어.
네, 아유, 갈게요.
아닌데?
네? 아니라고?
아니, 뭐 2만 원이 들어왔어?
2만원?
2만 원이 들어왔어.
봐봐. 가만히 있으면 이거 두 배로 받네, 이거. 그거 서비스로 해요, 서비스로 10,000원. 형님들이 준 거야.
그래?
네.
알았어.
갑자기 또 웃으시네, 또.
다음에 오면 또 많이 줄게.
이야. 네. 다음에 많이 줘요.
그래, 그래.
갈게요.
고마워.
네. 두 배 이벤트. <coughs> 두 명 들어왔어, 두 명. 아, 나 무서워 죽겠네, 이거. 아니, 근데 나 진짜 카드 어디 갔지? 왜 없지, 카드가? 콜라도 사 먹었는데?